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 기후변화라는 게 어떤 문제냐. 2021년도에 8월 달에 IPCC라는 국제기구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지구의 평균 온도가 과거 대비 1.5도 정도 상승한다라고 하면 이거를 우리가 막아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못 막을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 1.5도가 올라가는 건 못 막기 쉬울 것 같아요. 예.
1.5도라는 게 꽤 큰 차이예요.
꽤 크죠. 평균 1.5도 정도 전 세계적으로 기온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가뭄이 2.4배 정도 증가한다. 홍수가 1.5배 정도 증가한다. 태풍이 10% 정도 늘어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도시에 사는 중산층 이상의 사무직 뭐 이런 걸로 일하시는 분들은 가뭄이 좀 늘어났다고 해도 보통 느끼지도 못합니다. 가뭄이 들었다라고 하면 아, 요즘 날씨 참 놀러 가기 좋은 날씨네. 요즘 이렇게 날씨가 맑아? 그냥 이러고 말아요. 가뭄이 웬만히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뭐 수돗물이 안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지만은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물을 꼭 사용하셔야 하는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원래 비 내리는 것보다 한 일주일, 열흘만 비가 안 내린다라고 해도 농사 망해가지고 1년치 내가 먹고 살 게 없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큰 손해를. 예.
세상에서 가장 큰 자동차 회사가 어디일까요?
지금 테슬라 아니에요? 테슬라?
테슬라 아닐까 싶어요.
테슬라.
테땡땡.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떤 회사가 제일 크냐를 따져볼 수 있을 텐데 그 회사를 얼마 주고 살 수 있느냐, 그 회사의 기업 가치, 주식의 시가총액으로 평가를 해보자면 방금 말씀해 주신 그 미국의 전기차 회사가 압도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자동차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회사에 투자하신, 주식하시는 분들은 투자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제 주위에도 많아요.
예, 많으시죠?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요즘 제일 민감하세요. 기후변화 관련해서 무슨 대책이 나왔다더라, 뭐가 어떻게 바뀐다더라 라고 하면 주식 뭐 오를까? 아, 주식 내리는 거 아니야? 아, 그것 때문에 미국 증시 전체적으로 가라앉는다. 그런 현상이 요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한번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어디 국제 무대에 가가지고 뭐 혹은 뭐 미국 전체를 대표하는 자리에 가가지고 앞으로 서민들을 위해서 어떤 자동차에게 정부가 좀 더 지원을 해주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 그래도 아무래도 서민을 위한 자동차라고 하면 생선이나 야채 같은 거 트럭에 이렇게 싣고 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판매하는 뭐 이런 게 좀 서민, 뭐 미국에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시나리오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트럭을 돌리는 경유차, 디젤차를 좀 지원해 주는 게 서민을 돕는 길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바이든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 미국 사람들은 아마 되게 싫어할 거예요. 디젤차, 경유차는 유럽에서 잘 만드는데 왜 거기다가 돈을 주려고 하느냐. 미국을 대표하는 건 전기차 아니냐. 아, 기후변화 문제 때문에도 전기차 서로 하려고 난린데 왜 전기차에 투자를 해준다고 안 하느냐. 너무 독일 회사에서 돈 받아 먹었냐. 왜 이런 식으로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바이든 대통령 나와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다들 전기차를 타야 됩니다. 국제 무대에 가서도 딴 나라에 가서도 우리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 같이 전기차를 탑시다. 이제부터 전기차 안 타는 나라는 우리 미국이 제재를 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미국 산업이 발전하고 미국 자동차 회사가 잘 되고 미국 경제가 발전해서 미국 국민들이 다 박수 쳐줄 텐데, 그런 식으로 전기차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산업 쪽으로 세상이 흘러가는 흐름이 있다라는 것이죠. 중국도 비슷한 상황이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개발도상국이다 보니까 좀 처지가 많이 다르지 않나라고 하는데 그렇게 또 다르지 않은 것이 중국 기업들은 세계의 태양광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태양광에서 중국이 굉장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정책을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펼친 시기가 있었죠. 그래서 그때 우리나라 태양광 회사에 투자하신 분들도 꽤나 많아요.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 근데 그분들의 예상이 많이 빗나간 게 태양광을 우리나라에서 많이 한 거는 사실이지만 우리나라 회사에서 태양광 하는 것보다 중국 회사가 더 빨리 더 잘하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나라 태양광 회사는 중국 회사에 눌려가지고 빛을 별로 못 봤어요. 유럽 같은 경우에도 뭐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세계 최대의 풍력 발전 회사 어디에 있을까요?
제주도. 네.
덴마크 회사가 풍력 발전에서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앞서갑니다. 우리나라에도 가끔 보면 이렇게 뭐 산 같은 데나 바다 같은 데 큰 풍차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해 놓고 돌리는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새로 설치할 때 어느 회사가 사업을 하느냐, 알 수 없는 이상한 외래어로 된 유럽 회사가 같이 뭐 합작을 해서 사업을 한다 이런 이야기 많이 볼 때 있거든요. 유럽 사람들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 기후변화 시대에 석탄, 석유 이런 것보다 풍력을 많이 써야 된다. 그런 이야기 많이 하게 하고 다니겠죠. 그렇게 하면 할수록 풍력 발전 많이 판매를 해서 유럽 경제에 도움이 되니까 그런 것입니다.
다 그냥 이해관계가 좀 얽혀 있네요. 우리 지구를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렇습니다.
네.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기후변화라는 실질적으로 이미 피해가 발생을 하고 있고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거다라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문제에 엮여 있다 보니까 전 세계에 앞서 나가는 선진국들이 그거를 어떻게든지 유리하게 이용을 하려고 판을 막 다 짜고 있는 것이죠. 금년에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되는 것으로는 CBAM.
시밤?
CBAM?
시밤? 시뱀?
CBAM이요?
아,
CBAM? 응?
뭘까요? CBAM 뭘까요? 뭔가 하여튼 어감이 좀 센 느낌 아닙니까?
네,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미 센 느낌이 나네요.
네네. 그 앞에 C는 카본, 탄소, 이산화탄소를 뜻하는 원소기호 C를 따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뜻을 옮기자면 탄소 꽝 약간 이런 거예요.
탄소꽝?
탄소에 관련된 제도 중에서 정말 폭탄 터듯이 강한 제도다라는 의미로 운영을 하겠다.
사실은 관련 업계에서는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여기고 있는 제도입니다. 유럽이 아닌 나라에서 유럽 당국이 정해놓은 품목의 제품을 유럽으로 수출을 할 때 만약에 그 나라의 그 제품을 판매한 그 회사가 파는 쪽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유럽 회사보다 덜 하고 있다면 그 차액만큼을 돈으로 내라라는 거예요. 예? 아, 한국 회사에서 무슨 제품을, 시멘트를 유럽에 한 보따리 수출을 하려고 한다. 근데 가만 보니까 한국 회사는 유럽만큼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안 하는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차액만큼은 돈으로 유럽 당국에다 내고 팔아라 라는 그런 형태의 제도입니다.
좀 세네요. 예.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불공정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사실 유럽이나 선진국 같은 나라는 일단 기술이 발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탄소를 낮출 수 있는 뭔가 기술도 어느 정도 보급이 됐을 수 있는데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하는 그런 나라들은 따라가기 바쁘잖아요. 근데 이런 것까지 다 맞출 수가 있을까요? 나중에 그 격차가 더 커질 것 같은데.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불공평하다라고 볼매는 소리 하는 데도 많이 있어요. 그냥 뭐 쉽게 생각을 해봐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막 조선시대 막 이럴 때, 그럴 때도 유럽에서는 이미 공장 같은 거 가동을 하고 산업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막 별걸 별걸 다 만들고 전기도 쓰고 다 하고 있었거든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말 생각을 해보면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0이었겠죠. 기계 같은 거 돌리고 이런 거 없었으니까. 차 아무도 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 없고 기차도 없고 이러니까. 그런데 그때 조선시대에 유럽 사람들이 조선에 와가지고 아, 당신 나라는 이산화탄소 배출 진짜 안 하네요. 대단하십니다. 이러면서 돈 줬느냐. 아, 그런 일 없었잖아요. 옛날에 그런 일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그런 거 없이 아, 뭐 이산화탄소 배출 좀 할 수도 있지. 펑펑 배출하다가 지금 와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문제가 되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이제부터는 안 되겠다. 이제부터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서 뭐 돈도 내고 이런 식으로 하자라고 하면, 아니 니들이 옛날에 배출했던 거는 문제가 안 되고 지금부터가 문제냐? 우리나라의 공장을 지어가지고 또 좀 돌려보려고 하니까 이제부터는 안 된다는 거야? 이런 얘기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느냐, 그런 거가 기준을 따지기에 애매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회사는 직원들을 출퇴근시키기 위해서 통근버스 운영하는 회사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오.
직원들이 많아가지고 통근버스를 100대를 운영한다라고 칩시다. 그럼 그 통근버스 운영하는데도 버스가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연료를 많이 쓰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니까 이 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 좀 한 거잖아요.
쓰죠. 예.
그죠? 그럼 그거를 계산을 할까라고 생각을 하면 옆에 있는 회사를 보면 우리 회사는 통근버스 이런 거 운영 안 하고 직원들이 그냥 알아서 와. 그럼 직원들이 어떻게 알아서 오는데? 우리 직원들 주로 자가용 타고 오던데? 뭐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회사는 통근버스를 운영은 안 하지만 직원들이 각자 다 자기들이 자차로 오니까 오히려 이산화탄소 배출은 더 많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버스 타고 온 게 아니니까.
네.
그런데 이 버스가 이 회사의 소속이고 회사에서 운영해 주는 거란 이유만으로 버스의 이산화탄소 배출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너네는 사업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되게 많이 한다라고 평가하면 억울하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애매한 부분들이 뭐 종목 종목마다 이런 이산화탄소 배출의 계산량을 개출할 때는 그런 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애매하네요.
그래서 지금 현장에 있는 기업들은 어떤 식의 생각도 하고 있냐면, 이거 유럽에서 전문가들을 다 데려와가지고 유럽 기준으로 유럽의 법령에 맞춰서 봤을 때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로 잘 되고 있는지 못 되고 있는지 좀 판정을 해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자체가 또 다 돈인 거예요. 유럽의 전문가들, 유럽의 전문 회사를 고용해가지고 한국까지 불러들여가지고 다 돈 주고 밥 먹여주고 하면서 그런 거를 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유럽 회사들은 그런 거 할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유럽 내에서 다 맞춰가지고 하고 있었을 테니까. 그거만큼 비용 부담이 발생하는 거예요. 또 유럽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분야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유럽 기준을 다들 따라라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그런 이야기를 걸기도 또 이게 그렇게 좋은 명분이 없는 거예요. 유럽에서 이거를 모든 분야에 막 전면적으로 당장 다 시행하는 게 아니에요. 지목한 몇몇 분야가 있습니다. 시멘트, 철강, 이것도 그런 식으로 품목을 정해놓은 것도 나름대로의 방향성과 이유가 있습니다. 유럽에서 그냥 아무 품목이나 정해놓은 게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철강 같은 거 좋은 강철 제품 유럽에서 되게 잘 만들었거든요. 영국, 독일, 프랑스 이런 데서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세상에 딴 나라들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한국이나 일본이나 중국, 인도 이런 데서도 철강 제품을 꽤나 잘 만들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단가는 아무래도 한국이나 중국이나 인도 공장에 생산하는 게 단가는 더 싸게 먹힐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니까 품질은 비슷한데 가격은 더 싸니까 유럽 제품이 경쟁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유럽에서 유럽 나라들마다 막 사람들 다 막, 아, 우리 장사 못 해먹겠다, 큰일 났다, 한국 제품들한테 다 뺏긴다라고 이렇게 막 고민을 이야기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럽의 똑똑한 사람들이 다 고민을 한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경쟁력을 좀 회복을 할 수가 있을까? 유럽이 한국보다 나은 게 뭐가 있나 생각을 하다 이거 찾아낸 거예요. 아, 유럽이 환경에 대한 투자, 기후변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 이런 거는 한국보다 한결 앞서 있구나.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앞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라는 이런 게 분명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 제품은 아무 제품이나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 뭐 잘 만드는 포도주 같은 거 이런 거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에는 탄소세 안 매겨요?
아, 그런 거 없어요. 포도주 팔고 이런 거.
자, 지그들만 유리하게 하고 웃기네.
어차피 뭐 프랑스 포도주 다 이탈리아 포도주 사 먹을 텐데. 한국에서 뭐 포도주 수출할 때 뭐 CBAM을 걱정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이런 제품을 찍은 거예요. 자연을 보호하고 뭐 이런 거와 관련된 문제이지만 한꺼풀 더 들어가면 이게 지금 너무나 현실적인 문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 문제, 산업 문제, 먹고 사는 문제로 굉장히 깊이 들어간 그런 가장 대표적인 충격적인 사례가 CBAM이기도 합니다.